하준이 무슨 책 읽어?
엄마, 아빠.
라온이가 읽어줘봐. 하준이 책 못 읽잖아. 누나 읽어줘 그래.
응.
누나 불러봐. 누나 책 읽어줘 그래. 어떻게 읽는 거야? 읽어봐.
응. 응.
하준이가 읽어봐. 뭐라고 읽어?
응.
와, 어, 엄마 맞았다.
엄마.
<laughs> 엄마 맞았다. 하준이 이거 엄마 맞았어.
엄마. 엄마.
어.
아주 해봐. 엄마.
누나 글 가르쳐 주는 거야?
엄마. 누나가 엄마. 읽어줄게.
아.
책이 뭐 어떻게 된 거야?
제목이 뭐야? 제목이.
새하얀 북극곰 해봐.
응.
새하얀 북극곰 해봐. 엄마. 오, 맞았다. 엄마.
아, <laughs> 엄마.
엄마.
우와, 하준이가 책 읽어?
아, 엄마. 엄마 북극곰이 엄마.
엄마.
누나가 읽어줄게. 엄마 북극곰이 문 밖으로 나왔어요. 누나가 읽어줄게.
엄마 이거.
<laughs>